시험을 감당할 능력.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히브리서 13장 5절 말씀은 그리스도의 약속이며 우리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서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우리는 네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신명기 33장 25절 약속의 말씀을 자주 듣습니다. 이 말씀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하나님은 미쁘시다라는 말씀으로 어둡고 우울한 마음을 떨쳐버리십시오. 미쁘신 하나님께서는 때를 맞춰 시련을 주십니다. 추가로 짐을 지워 주시기도 하지만 있는 짐을 덜어 주시기도 합니다. 유명한 순교자 브래드 포드는 류머티즘과 우울증으로 고생했습니다. 그가 죽기 전에는 나올 수 없는 불결하고 습기 많은 지하 감옥에 수감되었을 때 이런 글을 썼습니다. 이 감옥에서 나는 새로운 시련을 겪고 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동안 나를 괴롭혀온 류머티즘과 우울증이 없어졌다. 아멘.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